お上手です。なかなかお上手です。여자임에도 불구하고
완전 신빠찌가 되잖아.
신파치? 신파치가 뭔데?
新しになってるよ。
신파치っていうの何語어느 나라 말이야? 新品だろ？
新品になるよ。 어쩌라고요? <laughs> 너도 발라달라고요? 코에 발라줄까? 変身しましたって。変身。
完成いたしました。完成いたしました。あ、こいつ、挟まってあんた、自分で脱出できないのかな？大丈夫かな？いや、まあ大丈夫だろ、自分であんた。 <laughs> いや、お前、自分で脱出できひんのか。はあ？よいしょ。よいしょ。ほら、出てきた。
콩이まだ妊娠した感じがする。배가大きい。手화신 어리です。 콩이야, まだ妊娠したでしょ、あなた。お腹大きいよ。어? 덕후대 무슨 짓을 하고 왔어 또 너? 콩이노 아들 딸です。白と黒です。一匹は家を出ました。どこに行ったかわかりません。よかったです。2匹 <laughs> で。3匹多かったんです。
시로, 시로, 가오가 가와이요. 시로. 구로, 못생긴 구로 です. 가오가 구로, 도로보, 도로보 가오 です. はい、花が咲いてます。菊です。 국화예요. 국화예요. 콩이에요, 콩. 이건 정말 고양이 콩이 아니라 정말로 다베르노 먹는 콩이에요. 얘도 콩이고 얘도 콩이에요. <laughs> 콩! 콩! <laughs> 콩이고요. 파가 있고요. 상추도 심었어요. 그래, 후기 됐어. 후기는 언제나 재미가 있어요. 장난기도 심하고. 사람도 이렇게 살면 참 재밌게 살 것 같아요. 시로야, 시로야, 시로야. 가와이네. 시로 가와이네. 가와이네. <clears throat> 질투의 여신 어리가 김하시다. 질투의 여신 です. 등이 가렵나 봅니다, 어리가. <laughs> 벌써 7년 됐으니까 77이 49, 49살입니다. 애기도 한 번 못 낳아보고 49살이 됐습니다. 어리 손, 손, 어리 손. 어이 착해라. 오른손, 어이 착해라. 왼손, 왼손. 아이고 착해라. 오른손, 아이 착해라. 이요, 이요, 어리 에라이요. 어리 누워, 어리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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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그렇지. 아이고 에라이 에라이 누워 누워. 아이고 에라이요 에라이 에라이. 아이고 어리가 다마가이요. 누우라 그러면 이렇게 착하게 누워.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 됐어 됐어. 앉아. 어리 앉아. 어리 어리 앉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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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앉아 앉아 앉아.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에라이 에라이 에라이. 아이고 잘 들었네 말도. 어리 착하지? 오리가 장난감 가져와서 놀자고 하고 있어요.
얘들아 놀자. <laughs> 반응이 없네. <laughs> 어리야 반응이 없는데? 응? 어리야 혼자 놀아야 되겠는데? 버섯을 말리고 있어요. 버섯을 말리면 비타민C가 뭐 또 많아진다고 해서 버섯을 사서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건버섯. 야들아 장난감이다. 한노가 기다. 한노. 후 스고이 후. 후. 스고이. 아! 으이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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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슈. <laughs> 잡혔다. 잡혔다. 갱기네 싫어. 오, 그러면 갱기야. 그러면 갱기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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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콩이야 날아봐. 에이 깜빡대. <laughs> 뭐이 지금 여기가 어리 집 됐어. 어리집입니다. 얘가 여기 들어가 앉아 있어요. 자기랑 안 놀아준다고 삐졌대요. <laughs> 진짜 웬일이야.
어디 들어가?
미리미리 맞출걸 세상에.
얘는 안 들어가는 거지?
얘는 안 들어가. 너만 들어와.
いや、入ってくるよ、あんたちょっと。
들어와.
근데 들어오려고 하지 않아?
안 들어와.
어머, 웬일이야. 딱 거기까지만 따라오네. 웬일이야. 지진 때문에 지진이 온다고 그랬거든. 그래, 지진 오기 저기 그 다음 아니 전에 집을 지었거든.
아, 맞아 맞아. 향을 향이 너무 좋다. 둥글레
그래가지고 얘랑 얘랑 친하지.
친해. 근데 얘는 사람을 너무 좋아해. 징그럽게 좋아해.
응. 아니, 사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얘 어렸을 때부터 데려왔을 거 아니야.
얼굴이 좀 예뻐서 그래도 얼이라고 한 거야.
응. 얼짱이래, 얼짱.
<laughs> 얘는 콩이야.
우리 애?
저 콩깍 같이 생겼어. 저기 콩이고.
다 네가 지었지.
쟤는 시루야. 애기는 시루떡.
알아?
콩.
어리지.
<laughs>
어리 하면 금방 알지.
야, 우리 넷이 찍자. 얘를 너 둘이 펴고 니네 둘이 앉고.
되게
처음에
네.
4名様でお待ちの島様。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お会計からお願いします。はいはい。
ね、YouTube でコメディばっかり見るんです。
아, 그래요? 어.
うーん。
오.
だから、ね。
원래 좋아가지고.
いいね、いろんな人が。
근데 진짜로
私全然せんもん、そんな。
아기 때부터 쭉 지금 한 100, 130개 정도 돼. 근데 그게 재밌어.
そうね。
귀찮아 얼마나.
맞아, 맞아. 응, 맞아.
이거 먹을게요.
자기들 여행 가는 거 사진 찍은 것도 진짜 사진 찍는 것도 귀찮은데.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너는 그냥 하나도 그냥 괜찮은 거야. 가라.
응.
뭐 가라이야? 너 안 간다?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정신 있을 거야?
얘 안 간대, 넌데, 얘 안 간대.
어? 야, 안 가고 얘 적정했어 벌써?
<laughs> 早くして。 <laughs> こんばんは。お久しぶりです。早くして。 <laughs> なんで止まるんですか。お久しぶりです。 <laughs> だって、すごい。うん。
何何？
あ、今どうなってるかや。